안녕하세요. 포토샵에서 애니메이션이 가능한 GIF 파일로 저장하는 방식에 대해서 전에 한번 다루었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촬영한 어, 영상을 이제 지아이에프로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지금 이 초짜리 저희 집 강아지를 찍은 동영상이 있고요. 얘를 포토샵에서 한번 GIF로 바꿔볼게요. 우선 불러와야 될 텐데 이미지 파일일 경우에는 이렇게 열기 메뉴로 해서 가져오면 되겠지만 지금은 동영상이니까 뭔가 이렇게 가져오기 기능 중에 있을 거예요. 동영상을 비디오 프레임을 레이어로 불러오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면, 자, 원하는 동영상 파일, 지금 저는 동영상이 두 개가 있었는데 동영상 파일을 하나 골라줬고요. 나타나는 대화창에서 지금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 해도 제 거는 지금 이 초라서 길지는 않으니까 그대로 가도 되겠지만 이렇게 범위를 조금 아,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놓고 밑에 보시면은 프레임을 애니메이션 만들기 체크를 꼭 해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지금 제가 일 대 일로 촬영을 한 건데 얘가 지금 가로 세로를 지금 제대로 인식을 못 했는데요. 이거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게 여러분들 포토샵에서 보통 하는 것처럼 이미지 회전, 그래서 뭐 시계 방향이거나 시계 반대 방향이거나 예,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얘는 이쪽으로 누워 있으니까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을 시켜줄게요. 자, 그럼 강아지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레이어가 지금 첫 번째부터 쭉 레이어가 생긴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이게 지금 원래 하려고 했던 거는 GIF 형식으로 움직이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한 거니까 우리가 GIF 애니메이션 만들 때 쓰는 타임라인 패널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임라인 패널을 열어봤더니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강아지가 지금 크게 동작을 안 하고 고개만 조금 움직여 보는 거였는데요. 아, 전체를 다 했더니 굉장히 많네요. 줄여서 할 걸 하는 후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가 있고 얘를 재생을 시켜보면은 지금 이게 기본 영 점 영삼 초 delay를 어, 설정이 된 상태라서 이렇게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고 그림 여기도 좀 깨지는 것들이 보이죠. 네, 그래서 우선은 시간을 시간 지연 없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한 개씩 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지금 첫 번째 프레임 찍어주고 슬라이더 바 맨 끝에까지 해서 맨 뒤에 있는 프레임, 그래서 전체 프레임을 다 골라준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영 점 영삼, 잠시만요. 조금 더 늘려볼게요. 영 점 영삼으로 이렇게 네, 취소.
영 점 영삼 초로 되어 있는 요, 여기를 지연 없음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조금 더 이제 플레이되는 속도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좀 느리죠. 자, 이 이미지의 사이즈를 한번 봤더니 제가 처음에 핸드폰으로 촬영을 할 때 이미지가 가로 세로가 이 정도 천사백사십 픽셀 정도로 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지금 한 칠십 프레임 정도가 가니까 너무 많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이 용량을 좀 줄이고자 전체의 사이즈도 이렇게 큰 거 필요 없으니까 좀 작게 갖고 가볼게요. 가로 세로 오백 픽셀짜리로, 요건 지금 용량 때문에 좀 줄여보는 겁니다. 줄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 지금 상태가 육십육 점 칠 퍼센트니까 백 퍼센트로 봐도 네, 이 정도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죠? 네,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보면 네, 아까보다는 조금 네, 매끄러운 것 같아요. 자, 중간중간 여기에 글씨를 더 채워 넣는 것들도 가능할 거고, 어, 지금은 이 상태에서 일단 파일 만드는 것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 줄였고 전체 시간, 예, delay 없이 갔고 요걸 순서대로 다 해서 내보낼 때, 자, 애니메이션이 되는 지아이에프나 배경 투명이 있는 지아이에프는 그냥 저장하지 마시고 웹용으로 저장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웹용으로 저장해서 놓고, 자, 이거는 GIF 파일 설명할 때 했던 부분인데 이게 원본, 이게 저장되는 방식 놓는 거고요. 지금은 뭐 칼라, 칼라 팔레트나 뭐 투명색 지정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애니메이션 부분만 쓰는 거니까 지아이에프인지만 확인했고요. 저장 눌러줄게요. 어, 여기에는 지금 저장을 할 때 파일 포맷 있고 댕댕이로 할게요. 댕댕이 애니. 뭐 이거는 지금 이미지 전용, 요건 에이치티엠엘이랑 이렇게 같이, 어, 저장을 할 건지 하는 웹용으로 저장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니까 그대로 두시고 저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뭐 괜찮고요. 네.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애니메이션 GIF 파일로 저장이 되는 상태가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장을 했던 폴더에 댕댕이 애니로 저장했었죠? 더블 클릭해서 볼게요. 네. 아까 그 실제 동영상이 가는 것만큼 속도는 나지 않는데, 네, 요렇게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